지난 시간에 이어서 꿈에 대한 이해와 해설에 자신의 불안, 공포, 초조감 등의 심리표출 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홍순래입니다. 아, 제 그 사이트가 있는데 에이치티티피 구팔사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구팔사, 뭐 꿈박사 구팔사 점 씨오 점 케이알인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사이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에 관한 모든 것이 나와 있으니까 또 여기 보면 이렇게 그 스마트폰에서도 쉽게 이렇게 검색이나 뭐 이렇게 자료를 찾아볼 수 있으니까 많은 그 이용을 바랍니다. 에, 이번 시간에는 주로 그 자신의 불안, 공포, 초조감 등의 심리표출 꿈에 관해서 예로 짤막짤막 빠른 진행으로 보겠습니다. 경찰관이 붙잡으러 오는 꿈은 누가 꿀까요? 당연하겠죠. 뺑소니 운전사가 경찰관이 붙잡으러 오는 꿈에 시달릴 것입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꾸는 꿈에는 불안과 공포, 초조감에서 꿈이 빚어지기도 한다는 거죠. 답안지를 작성 못해서 쩔쩔매는 꿈은 누굴까요? 요거는 수험생이겠죠. 또는 뭐 취직을 갖다가 준비하는 사람이든지 숙제를 하느라고 정신이 없는 꿈을 꾸는 사람이 있어요. 요건 어떤 사람이죠? 예, 숙제 안 하고 자는 학생이 꿈속에서 숙제하는 꿈을 꿀 수 있죠. 또 술맛 보는 꿈에 이렇게 시달리는 경우가 있어요. 술맛을 본다. 누가 꾸겠습니까? 주류회사의 연구원. 마찬가지요. 돈 세는 꿈 죽어라고 꾸는 사람 누굴까요? 은행원이겠죠? 어, 갓 입사한 은행원이 죽어라고 돈 세는 꿈에 시달려요. 자, 전쟁이 나는 꿈은 누가 꿀까요? 전쟁이 나는 꿈은 뭐 여럿이 꾸는데 어떠한 전쟁에 대한 이제 두려움 같은 데서 이런 꿈을 갖다 많이 꾸죠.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에, 불안감에서 이런 꿈을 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꿈을 꿀 수가 있고, 상징적인 경우에는 어떠한 대립과 갈등이 있을 때 이런 꿈을 꾸기도 합니다. 어, 대립과 갈등 이런 게 시기에 이런 꿈을 좀 자주 꾸죠. 그래서 전쟁이 나거나 싸우는 꿈에서는 이기는 꿈이 좋습니다. 자, 원고를 쓰는 꿈.
저도 이전에 꿈, 이런 꿈을 자주 꿨는데요. 이렇게 꿈속에서 막 원고를 갖다가 고치거나 뭐 이런 꿈을 꿉니다. 내가 좋은 작품을 써야지. 이러한 그 심적인 그 압박감에서 꿈속에서 막 원고 교정 보거나 뭐 이런 것을 쓸 수가 있어요. 폭탄 소음의 꿈이다. 그래서 매향리 주민들이 <clears throat> 미 공군 사격장에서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이게 꿈속에서도, 꿈속에서도 이렇게 이런 폭탄 소음에 들리는 꿈을 갖다가 꾸는 거죠. 시체를 보는 악몽을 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오일팔 당시에 광주 진압군으로 출동을 했습니다. 저도 그때 뭐 부근에 있었는데 이렇게 꿈속에서 그런 전투 후에 이러한 그 죽은 시체를 보거나 또는 이제 그런 끔찍한 장면을 봤을 때 그것이 이제 어떤 트라우마식으로 돼서 지속적으로 이러한 그 악몽에 시달릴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옛 선인의 사례로 어느 부인이 울면서 호소를 해요. 영조임금에게. 그래서 이제 영조임금이 꿈꾸고 나서 이러한 당쟁의 피해를 갖다가 알고 내가 그걸 없애도록 하겠다. 이런 그 사례가 그 조선 왕조실록에 나오는데, 이렇게 꿈에는, 예, 꿈에는 자신의 불안이나 공포, 초조감 등의 심리에서 꿈을 꿔주는 경우가 있다. 근데 이런 꿈을 꿨을 때는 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이게 내가 이런 불안, 공포, 초조감에서 꿨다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다른 예를 지금 하나 또 더 들어드리면, 저 여기 그 방송에 나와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 방송인 그 이상벽 씨가 그 딸내미를 갖다가 그 결혼시키게 되는데, 결혼식을 이제 앞두고서 꿈에 결혼식 하객이 그냥 하나도 없는 꿈을 꿔요. 있어봐야 세네 사람 있는 꿈을 꿉니다. 그 이런 꿈을 왜 꾸느냐? 과연 내 딸의 우리 그 결혼식에 사람들이 안 오면 어쩌나, 이러한 불안감에서 그런 꿈을 꿀 수가 있는 거죠. 불안감에서. 그런데 현실에서는 어찌 같습니까? 현실에서는 하객들로 아주 그냥 넘쳐나게 많은 사람이 왔거든요. 그러면 이런 꿈을 왜 꾸느냐? 하객이 없는 꿈을 갖다 왜 꾸느냐?
그 애비된 마음에서 내 딸의 결혼식에 사람이 없으면 이거 어쩌나, 이러한 불안감과 초조감에서 그런 꿈을 꾼다는 거죠. 현실에서는 수없이 많은 사람이 왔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현실의 불안이나 초조감에서 꿈을 꿀 수가 있다. 그런데 이 경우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사실적 미래투시 꿈이라면 어찌 될까요? 꿈에서 본 그대로 결혼식에 하객이 없는 거겠죠. 자, 하나 더 꿈하고 관계없지만 의외로 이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번 교양 상식 삼아 한번 나아가겠습니다. 꿈하고 관계는 없는데요. 꿈하고 관계없는데 혼인과 결혼의 차이점이 뭘까요? 혼인과 결혼의 차이점. 요거는 뭐 이렇게 되면 아주 여러 대답이 나옵니다. 뭐 실제 뭐 동거하는 사이일 때는 뭐고, 뭐 법적으로 뭐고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의외로 이건 간단합니다. 결혼은 일본식 한자어예요. 자, 결혼은 뭐라고요? 그래서 이 결혼이란 말은 일본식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그 일본어로, 니혼고로 아나타와 겟콘 시마시다까? 당신은 결혼했습니까? 일본 애들은 결혼이란 말을 씁니다. 근데 우리는 옛날에 문헌 보면은 혼인이란 말을 써요. 그래서 낭자 나랑 혼인해 주겠소? 이게 맞습니다. 그 티비 드라마에서 괜히 멍청하게 낭자 나랑 결혼해 주겠소? 이 엉터리입니다. 우리는 이전부터 혼인이라는 말을 썼다. 아, 혼인, 결혼은 일본식 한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 불안, 공포, 초조함 등의 심리표지법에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깨움의 꿈, 또 신체 내부 이상이나 주변의 일깨움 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외부의 상황에 대해서 또는 신체의 내부에 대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신체적인 거를 꿔주는 경우도 있고 주변의 위험에 대해서 꿈을 통해서 일깨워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고 있을 때도 우리의 뇌는 깨어 있어서 주변에 다가올 위험 사항을 꿈을 통해서 일깨워준다는 거죠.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